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탈모기능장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전략을 좀 잘 짜야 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산업안전기사, 그리고 산업안전산업기사, 건설안전기사, 건설안전산업기사, 이 시험들이 지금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어요. 제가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계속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위주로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시험이 끝날 때마다 제가 한 번씩 아, 이게 예전에 나온 문제인가? 그리고 몇 번 나온 문제였나? 그런 거를 다 한 번씩 확인을 해봅니다. 그런데 점점 연도가 바뀌어 갈수록 이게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전략을 제가 느끼는 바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산업안전기사, 산업안전산업기사 이게 조금 다르고, 건설안전기사, 건설안전산업기사 이게 조금 달라요. 일단은 산업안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 산업안전 산업기사 그리고 산업안전기사는 지금 필답형이 오십오 점 그리고 동영상이 사십오 점 이렇게 배점이 되어 있죠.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합격을 하면 되는 건데, 일반 학생이라면 뭐 좀 공부할 시간이 많이 있겠지만 직장인이라면 막 팔십 점, 구십 점 맞도록 이렇게 공부하기가 좀 사실 어려운 게 사실이죠. 네. 그래서 좀 턱걸이든 어떻게든 육십 점 넘어서 합격은 해야 돼요. 합격은 해야 되는데 이십이 년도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렇게 해가 갈수록 필답형 시험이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옛날에는 세 번 이상, 두 번 이상, 네 번 이상, 다섯 번 이상 이렇게 문제만 싹 외워도 어느 정도 반타작 이상은 했었어요. 근데 점점 연도가 지나갈수록 산업안전기사 그리고 산업안전산업기사가 필답형의 경우에는 막 한 번 출제된 문제 있죠. 두 번 이상 출제된 문제 말고 옛날에 한 번 출제된 문제들이 또 나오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엑셀 같은 걸로 이렇게 딱 정리를 항상 해요. 계속 해 나가면서 데이터를 계속 수집하면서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기출문제를 딱 보면서 아, 이번 시험 리뷰를 하면서도 조금 그래요. 어, 점점 시간이 갈수록 엑셀에 이제 데이터를 넣으면서 제가 찾아보죠. 뭐 두 번 이상 나온 문제였나? 세 번 이상 나온 문제였나? 그런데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들 중에서 겹치는 문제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필답형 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도 다 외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너무 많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이 조금 더 계산 문제에 신경을 써야 돼요. 필답형 시험에서는 산업안전 산업기사를 보든 산업안전 기사를 보든 계산 문제를 무조건 다 맞겠다, 그런 각오로 시험에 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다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는 수준까지 올려놓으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상 출제된 문제들을 다 싸그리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나면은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들도 쭉 보는 거죠. 그렇게 필답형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동영상 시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만점을 맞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저도 시험 준비 시간이 길진 않았어요. 길진 않았는데 실제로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보고, 아, 나는 실제로 시험을 봤을 때 그냥 가채점 했을 때 이십 점 간신히 넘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동영상 시험을 볼까 말까, 아, 공부를 해 말어 이렇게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도 아, 기왕 필답형까지 봤으니까 동영상은 끝까지 한번 봐보자, 만점 맞는 각오로 해보자 해가지고 동영상 시험을 준비를 했죠. 일주일 동안. 그래가지고 시험을 친 결과 어, 필답형이 한 이십 점대 후반, 어, 생각보다 조금 더 잘 나왔어요. 그리고 동영상이 어, 여유롭게 뭐 한 사십 점, 삼십 점대 후반이었나? 네, 그래가지고 육십 점 좀 넘게 해가지고 합격을 했죠. 저도 뭐 직장인이고 바쁘고 힘들죠. 네. 뭐 아무튼 각설하고, 산업안전기사, 산업기사 보시는 분들은 작업형을 계산 문제를 좀 더 공부를 해서 계산 문제는 무조건 맞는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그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시험 전략입니다. 자, 그리고 건설안전기사 그리고 건설안전산업기사는 아직 때가 오지 않았어요. 예전처럼 기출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편입니다. 두 번, 세 번 이상 출제되는 거. 뭐 한 번 출제된 문제들이 다시 재탕을 하고 뭐 그런 거 경우에는 산업안전 시험 가지 않고 좀 덜해요. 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많이 출제된, 자주 출제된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시되, 이것도 역시 계산 문제는 다 꽉 잡고 가야죠. 그래야 합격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산업안전이든 건설안전이든 계산 문제를 포기하면 안 돼요. 아셨죠? 네, 그래서 건설안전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 있죠. 건설안전기사, 건설안전산업기사 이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은 예전처럼 이렇게 계속 두 번, 세 번, 네 번 이상 출제된 문제, 그리고 계산 문제를 공부하셔가지고 필답형을 준비를 하시고, 제가 동영상 시험 잘 보는 방법도 또 영상에 올린 적이 있죠. 내가 안전관리자라는 생각을 갖고 시험에 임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어, 궁금하시면은 그 이전 동영상 제가 올린 영상 여기에다 링크 이렇게 뜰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뭐 산업안전 자격증도 마찬가지예요. 작업형 시험은 뭐든지 간에 무조건 빈칸을 채우면 안 돼. 모른다고 해서 위험한 사항이 무엇인가 그런 걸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다 적어야 돼. 몰라도. 일단 제일 쉬운 거 말씀을 드렸죠. 안전 뭐 안전, 안전장구류 착용했나, 그리고 뭐 안전고리 체결을 했나, 그리고 만약에 좀 뭐 중장비 작업 있다. 그럼 신호수가 있나 없나도 봐야 되고, 뭐 그런 것들 내가 안전관리자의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하나 지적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그리고 옛날이랑 조금 비교했을 때 산업안전도 마찬가지고 건설안전도 마찬가지지만 작업형과 필답형이 구분이 조금 더 교집합이 많아져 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동영상 시험에 나오는 문제가 작업형에서 예전에 출제됐었던 기출문제가 이렇게 간단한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게 점점 좀 많아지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지금. 재작년, 작년, 올해 이렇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동영상 시험만 공부를 하지 마시고, 그리고 필답형 시험만 따로 이렇게 공부를 하지 마시고, 필답형 시험을 공부를 할 때 동영상도 같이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필답형 시험이 먼저다 그러면은 동영상 시험을 조금 공부를 하되 동영상에서 봤을 때 필답형으로 나올 만한 문제들 있잖아요. 단답형들. 그런 것들은 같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같이. 산업안전기사도 마찬가지고 산업안전산업기사도 마찬가지고 건설안전기사도 마찬가지고 건설안전산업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같이 공부하셔야 돼요. 점점점 필답형에서 나오는 게 동영상에서 나오기도 하고, 동영상 시험에 출제됐던 문제가 필답형에 출제되기도 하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점점점. 그런 것도 유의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 전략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뭐라고 했죠? 건설안전 자격증보다 산업안전 자격증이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들이 더 자주 출제되는 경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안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도 봐라. 하지만 그것보다 우선적으로 계산 문제들, 계산 문제를 다 맞는다고 생각하고 공식을 모조리 외우는 게 차라리 더 쉬워요. 시간이 더 빨라. 공부하는 시간이. 그리고 건설안전기사는 예전처럼 계속 공부를 하시되 그래도 마음 놓지 마시고 여유가 있으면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도 봐라. 결국에는 점점점 시험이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집합이 있으니까 필답형 시험 공부만 하지 말고 동영상 시험도 같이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하되, 아 요거는 필답형에서도 나올 것 같은데 하면은 외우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도 계속적으로 조금 더 시험을 잘 보고 좀 쉽게 쉽게 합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조금 공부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나는 안전 자격증은 좀 따야 될 것 같아. 그러신 분들은 산업안전 자격증보다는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 좀 더 쉬운 거, 산업안전 시험보다는 건설안전 시험이 조금, 조금 더 쉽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왜냐? 공부 방법이 쉬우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출제된 문제 위주로, 더 많이 출제된 문제 위주로 외우면 되니까요. 근데 산업안전은 점점 경향이 한 번 이상 출제된 문제들도 좀 나오니까 좀 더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아셨죠? 뭐 안전 자격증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건설을 따세요. 건설안전 자격증.
자, 여러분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